밤에 소변 때문에 두세 번 깬다고요? 여러분이 그냥 넘기고 있는 그 밤중 화장실 한 번 한 번이 뇌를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충격적이지만 사실이에요. 제가 연구소에서 만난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엔 화장실 한 번 가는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낮에 머리가 멍하고 자꾸 깜빡깜빡하고 걷다가 비틀거리는 일이 생기더래요. 왜 그럴까요? 숙면이 끊기면 뇌에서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습니다. 밤에 깊은 잠을 자야 뇌가 청소되는데 자다 깨고 자다 깨면 뇌 청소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쌓이고 쌓이면 기억력 저하는 기본이고 치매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더 무서운 건 낙상이에요. 여러분, 어두운 새벽에 화장실 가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지신 적 있으세요? 65세 이상 낙상은 골절로 이어지고 골절은 회복이 느려서 몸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밤에 2번 이상 깨는 어르신들은 낙상 위험이 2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절반 이상이 이 문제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65세 이상 중 절반 이상이 야간뇨 때문에 잠을 설치고 있거든요. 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의 문제예요. 그런데 말이죠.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나이 탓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어듭니다. 제가 오늘 그 비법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우리 주변에 흔한 과일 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됩니다. 이 문제를 계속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력 떨어지고 심혈관 질환 위험 높아지고 뇌 건강 나빠지고 결국 활력 없는 노년을 보내게 됩니다. 반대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숙면 되찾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기억력 유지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여러분, 밤에 몇 번이나 화장실 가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상? 댓글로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이야기 듣고 나면 오늘 당장 습관을 바꾸실 겁니다. 72세 박영희님 기억나세요? 매일 새벽 2시, 4시, 6시 정확하게 3번씩 화장실 가셨어요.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 하셨죠? 주변 친구들도 다 그러니까 별로 신경 안 쓰셨대요. 그런데 문제는 3개월 후부터 시작됐습니다.
마트 가서 뭘 사려고 했는지 자꾸 까먹으시는 거예요. 손자 이름도 헷갈리고 약 먹는 시간도 놓치고 낮에는 눈이 감기고 TV 보다가도 졸고 더 심각한 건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 화장실 가시다가 거실 테이블 모서리에 부딪혀서 다리에 큰 멍이 들었대요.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으셨지만 가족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밤에 불 다 켜놓고 주무시게 하고 화장실 가는 길에 야광 테이프까지 붙였대요. 박영희님 말씀이 그때 진짜 무서웠대요. 만약 넘어져서 고관절이라도 다쳤으면 어쩔 뻔했냐고. 주변에 그렇게 넘어져서 병원 신세지는 분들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저한테 오셨어요. 제가 딱 하나만 바꿔보라고 했습니다. 저녁 6시에 바나나 하나 드시라고. 그리고 다리 올리는 운동 15분만 하시라고. 이게 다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죠? 2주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3번에서 1번으로 줄었어요. 한 달 후에는 아예 아침까지 안 깨고 주무시는 날도 생겼고요. 가족들이 표정이 밝아지셨다고 난리였대요. 박영희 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몰랐냐고. 몇 년을 고생했는데 바나나 하나로 달라지다니 믿기지 않는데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진짜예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박영희님처럼 여러분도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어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이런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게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한 밤을 되찾아 줄 수 있습니다. 왜 밤마다 화장실을 가게 되는지 그 진짜 원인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호르몬 문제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원래 우리 몸은 밤이 되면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을 냅니다. 이게 뭐냐면 소변 만드는 걸 멈춰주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밤새 화장실 안 가고 잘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 들면 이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얼마나 줄어드는지 아세요? 독일에서 조사했는데 65세 넘으면 평균 30%나 줄어든대요. 3분의 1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도 나처럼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죠. 70세 김상철 님도 이 문제였어요. 밤마다 4번씩 깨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녹초가 되셨대요. 검사해 보니까 역시 호르몬이 많이 줄어 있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저녁 7시 이후로는 물을 조금만 드세요. 낮에는 충분히 드시고요. 그리고 바나나처럼 숙면 돕는 음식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김상철 님도 이렇게 하시니까 밤에 2번으로 줄었어요. 주의할 점 하나, 물을 너무 안 드시면 안 돼요. 탈수 위험이 있거든요. 낮 동안은 꼭 충분히 마시고 저녁부터만 조금씩 줄이는 거예요. 여러분은 저녁에 물 얼마나 드세요? 두 번째, 방광이 약해진 겁니다. 방광은 원래 풍선처럼 늘어나야 해요. 어느 정도 차야 뇌한테 이제 화장실 가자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런데 나이 들면 방광 근육이 탄력을 잃어버립니다. 조금만 차도 가득 찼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한국노년학회에서 발표했는데 70세 이상 여성 중 40%가 이 문제래요. 거의 절반이에요. 특히 여성분들은 출산하시면서 방광과 골반저 근육이 더 빨리 약해질 수 있어요. 75세 최미자님이 딱 그러셨어요. 밤에 자주 깨는 게 너무 괴로우셨대요. 그래서 제가 케겔 운동을 알려드렸습니다. 아시죠? 소변 참는 느낌으로 골반 근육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 처음엔 어색하셨대요. 그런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10번씩만 하셨어요. 3개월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습니다. 방광 근육이 강해지니까 조금 차도 참을 수 있게 된 거죠. 무리하게 하시면 안 돼요. 처음엔 천천히 5초씩만 하세요. 익숙해지면 조금씩 늘리고요. 케겔 운동하고 계신 분 계세요? 정말 효과 있습니다. 세 번째, 다리가 붓는 겁니다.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낮에 오래 서 있거나 앉아 계시면 중력 때문에 수분이 다리에 고여요. 저녁이 되면 양말 벗었을 때 자국 남는 거 보셨죠? 그게 다 부은 거예요. 그런데 밤에 누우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수분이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신장으로 몰려가는 거죠. 그러면 갑자기 소변이 막 만들어져요. 그래서 밤에 자꾸 깨는 겁니다. 대한노인병학회 자료 보면 저녁에 다리 부은 분 중 60%가 야간뇨를 겪는데요. 이게 얼마나 흔한 일인지 아시겠죠? 68세 박준호 님도 그러셨어요. 퇴근하면 발목이 퉁퉁 붓고 밤에는 두세 번씩 깨고. 그래서 제가 간단한 방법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저녁에 다리를 15분만 높이 올려두라고. 어떻게 하냐고요? 쉬워요. 벽에 다리 기대거나 베개 받치고 누우시면 돼요. 그럼 다리에 고인 수분이 천천히 위로 올라가서 저녁 시간대에 소변으로 나가요. 밤에는 그만큼 덜 만들어지는 거죠. 박준호 님이 이거 하시고 나서 놀라셨대요. 그렇게 간단한 걸로 효과가 있다니. 저녁에 발목 붓는 분들 오늘부터 꼭 해보세요. 압박 스타킹 신으시는 분들 계시죠? 너무 오래 신으면 혈액순환 방해할 수 있어요. 의료용은 꼭 전문가랑 상담하고 쓰세요. 네 번째, 전립선하고 호르몬 변화예요. 남성분들은 나이 들면 전립선이 커집니다.
그러면 요도를 누르거든요. 소변 시원하게 안 나오고 자꾸 마려운 느낌 들어요. 대한비뇨기과학회 발표 보니까 70세 이상 남성 절반이 전립선 비대래요. 절반이에요. 여성분들은 폐경 후에 호르몬이 확 바뀌면서 방광이 예민해집니다. 남녀 모두 문제가 있는 거죠. 74세 이성호 님도 전립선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그런데 생활 습관만 바꿨는데도 많이 나아지셨어요. 뭘 바꾸셨냐고요? 저녁에 과식 안 하시고 자극적인 음식 피하셨어요. 특히 카페인이랑 술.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커피나 녹차는 이뇨 작용 때문에 소변 더 만들어요. 술도 마찬가지고요. 게다가 술은 잠도 얕게 만들어서 더 자주 깨게 해요. 저녁에 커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후 3시 이후로는 끊으세요. 저녁 술도 가급적 피하시고요. 이것만 해도 확실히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잠을 얕게 자는 겁니다. 깊은 잠을 자면 방광이 조금 차도 뇌가 무시해요. 그냥 계속 주무시는 거죠. 그런데 잠이 얕으면 작은 신호에도 바로 깹니다. 한국수면학회 조사 결과가 충격적이에요. 잠 얕게 자는 노인 중 65%가 야간뇨 있대요. 이게 악순환이에요. 야간뇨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잠을 못 자니까 야간뇨가 더 심해지고 69세 윤혜경 님이 이 케이스셨어요. 불면증이 심하셔서 작은 소리에도 깨고 방광 신호에도 바로 깨고 그래서 수면의 질을 높이는 걸 먼저 하셨어요. 뭘 하셨냐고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안 보시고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고 특히 스마트폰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막아요. 수면 호르몬이 안 나오는 거죠. 자기 전 최소 1시간 전부터는 폰 내려놓으세요. 대신 책 읽거나 조용한 음악 들으시고요. 윤혜경 님이 이렇게 하시니까 잠도 깊어지고 야간뇨도 줄었어요. 수면제는 조심하세요. 장기간 먹으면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이 깨져요. 약 없이는 못 주무시게 되고요. 정말 필요한 경우 빼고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자기 전에 스마트폰 얼마나 보세요? 침대 누워서 1시간씩 보시는 분들 많죠? 오늘부터 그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자, 이렇게 5가지 원인을 다 봤습니다. 호르몬 감소, 방광 탄력 저하, 다리 부종, 전립선과 호르몬 변화, 수면의 질 저하. 이제 원인은 확실히 아셨죠? 그럼 이제 뭘 해야 하냐? 바로 실천법입니다. 어떻게 하면 숙면을 되찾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나나를 먹는 시간이 진짜 중요합니다. 들어보세요. 바나나에 트립토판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 거쳐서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멜라토닌이 뭐냐? 수면 호르몬이에요. 이게 나와야 깊은 잠을 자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데 2시간에서 3시간 걸려요. 그러니까 너무 늦게 먹으면 안 돼요. 자려고 할 때 오히려 뇌가 각성될 수 있거든요. 정답은 저녁 5시에서 6시. 이 시간대에 바나나 하나 드세요. 그럼 밤 10시쯤 딱 멜라토닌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중간 크기 하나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 부담되고 당분도 많아져요. 여러분 보통 바나나 언제 드세요? 아침? 그럼 오늘부터 저녁으로 바꿔보세요. 딱 한 개만요. 바나나 고르는 법도 알아야 해요. 노란 바탕에 갈색점 살짝 있는 거. 이게 베스트예요. 이 정도 익은 바나나가 소화도 잘 되고 트립토판 함량도 딱 좋아요. 초록색 덜 익은 바나나는 전분 많아서 소화 안 돼요. 속 더부룩하고요. 반대로 너무 익어서 거의 갈색인 바나나는 당분이 과해요. 혈당 급격히 올라가고요. 마트 갈 때 잘 보세요. 너무 초록도 아니고 너무 갈색도 아닌 노란색의 작은 점들 조금 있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집에 있는 바나나 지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몬드 같이 드시면 금상첨화예요. 아몬드에 마그네슘 많잖아요. 이게 근육이랑 신경 안정시켜요. 긴장 풀어주고 편안하게 만들어서 깊은 잠 자게 도와줍니다. 자기 전에 7알 정도면 돼요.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 높아서 부담이에요. 아몬드가 100g에 600칼로리 넘거든요. 고칼로리 식품이에요. 그러니까 야식으로 라면이나 과자 드시지 마시고 바나나 반 개랑 아몬드 7알 이렇게 드세요. 배도 안 고프고 숙면도 도와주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과자 대신 견과류 드시는 분들 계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저녁 루틴이 핵심이에요. 취침 2시간 전부터는 카페인, 술 절대 안 돼요. 이 시간은 몸이랑 마음을 천천히 이완시키는 시간이에요. TV나 스마트폰 밝은 빛도 피하세요. 블루라이트가 뇌를 자극해서 낮이라고 착각하게 만들거든요. 대신 뭘 하냐? 따뜻한 물로 족욕하세요. 40도 물에 발 10분에서 15분 담그면 혈액순환되고 긴장 풀려요. 자연스럽게 졸음 와요. 조명도 중요해요. 밝은 형광등 끄고 은은한 조명으로 바꾸세요. 그러면 뇌가 밤이라고 인식하면서 멜라토닌 나오기 시작해요. 침실 분위기만 바꿔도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자기 전에 뭐 하세요? 오늘부터 차분한 저녁 루틴 만들어 보세요. 다리 올리기, 이거 꼭 하셔야 해요. 저녁에 다리 높이 올리면 낮 동안 고인 수분이 미리 빠져나가요. 밤에 신장으로 몰리는 수분 줄어들고 소변도 덜 만들어지는 거죠. 벽에 다리 기대고 15분. 딱 이거면 돼요. 너무 오래 하면 혈류 불편해질 수 있어요. 15분이 적당합니다. 저녁 식사 후에 소파 누워서 TV 보면서 하세요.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베개나 쿠션 받쳐도 되고요. 편하게 책 읽거나 음악 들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해보실 분? 정말 간단한데 효과는 놀라워요. 꾸준히 하면 밤에 깨는 횟수 확 줄어드는 거 느끼실 거예요. 5가지 다 봤죠? 바나나 타이밍, 바나나 고르기, 아몬드 같이 먹기, 저녁 루틴, 다리 올리기. 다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정리할게요. 오늘 뭘 배우셨어요? 야간뇨의 진짜 원인, 그리고 숙면 되찾는 방법, 바나나의 놀라운 효과까지 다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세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틀렸어요. 작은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그걸 확실히 아셨죠? 야간뇨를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냐고요? 무서워요. 면역력 떨어지고 낙상으로 골절되고 뇌 건강 나빠지고 결국 활력 없는 노년 보내게 됩니다. 특히 새벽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지는 거, 이게 제일 위험해요. 골절되면 회복 느리고 그 과정에서 몸 전체가 무너져요. 활동량 줄고 근육 빠지고 건강 악화돼요. 반대로 숙면 제대로 지키면요, 완전 달라집니다. 기억력 유지되고 아침에 활력 넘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 깊은 잠자는 동안 뇌는 하루 기억 정리해요. 몸은 손상된 세포 회복시키고요. 이게 건강한 노년의 비결이에요. 잘 주무시는 분들은 낮에 활동적이고 사람 만나는 것도 즐거워하세요. 반대로 밤에 못 주무시면 점점 외출 꺼리고 집에만 계시게 돼요. 이 작은 차이가 몇 년 후 큰 건강 격차 만듭니다. 오늘 당장 뭘 하실 거예요? 딱 하나만 해보세요. 저녁 5시에서 6시 사이에 바나나 하나? 이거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바나나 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지켜줄 수 있어요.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수면 호르몬 나오고 깊은 잠 자게 되는 거예요. 아몬드 7알 같이 드시면 마그네슘 효과까지 더해져서 근육신경 이완돼요. 여기에 저녁 루틴까지 챙기세요. 카페인 술 피하고 폰 사용 줄이고 따뜻한 족욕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 15분 올려서 부종 빼주면 밤에 신장으로 몰리는 수분 줄어들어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어요. 당연해요. 그런데 2주만 해보세요.
꼭 2주만요. 분명히 변화 느끼실 거예요. 밤에 깨는 횟수 줄고 아침에 몸 가벼워지는 거 경험하실 거예요. 저한테 메시지 보내시는 분들 많아요. 정말 효과 봤다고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 예고할게요. 치매 예방과 숙면의 숨은 연결고리. 이거 정말 중요한데 모르는 분들 많아요. 수면 부족하면 뇌에 노폐물 쌓여요. 그게 치매 위험 높이는 거예요. 어떤 원리로 그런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꼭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밤에 몇 번 깨세요? 어떤 방법으로 관리하고 계세요? 오늘 영상 보고 뭘 실천해 보고 싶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노년 만들어가요. 구독하셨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건강하세요. 오늘 밤부터 숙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